안녕하세요. 트로트 뉴스 789 기자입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 영상은 단 하루 만에 500만 회를 넘겼다. 그 열기 속에서 수십만 명이 채팅창을 메우고 댓글은 매초마다 올라왔다. 그런데 그 다음 날 새벽, 아무런 예고도 없이 영상은 사라졌다. 아무도 설명하지 않았다. JTBC는 침묵했고 시원스튜디오는 단 한마디도 남기지 않았다. 사람들은 당황했고 혼란스러웠다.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진 걸까? 11월 10일 밤, 유튜브에 공개된 불꽃이야구 28화는 단순한 콘텐츠가 아니었다. 그것은 감정의 파장이었고 어느새 한 시대의 풍경을 바꾸는 도화선이 되고 있었다. 그 영상은 방송이 아니라 진심이라는 수많은 댓글이 쏟아졌고 시청자들은 스스로 이 드라마의 일원이 되었다고 느꼈다. 그런데 바로 다음 날 해당 영상이 비공개 처리되면서 상황은 완전히 뒤바뀌었다. JTBC는 불꽃이 야구가 자사 프로그램 최강야구의 형식을 모방했다며 법적 대응에 나섰고 그 한 줄의 공식 입장은 촉매가 되어 온라인 커뮤니티를 순식간에 들끓게 만들었다. 시청자들은 묻기 시작했다. 무엇이 진짜이고 무엇이 권력인가? 수천 개의 댓글이 같은 문장을 되뇌었다. 또 막았다. 이번에도 JTBC인가? 그러나 시원스튜디오는 예상보다 빨랐다. 그들은 단 하루 만에 영상을 새로운 링크로 다시 올렸다. 삭제가 아니라 복귀였다. 그것은 단순한 대응이 아니라 선언이었다. 우리는 멈추지 않는다. 그날 오후 영상은 단 6시간 만에 200만 회를 넘겼고 유튜브 실시간 순위에서 한국 3위, 전 세계 12위를 기록했다. 이 장면에서 누군가는 생각했을지도 모른다. 이건 단순한 유튜브 영상의 인기 경쟁이 아니다. 이것은 서로 다른 두 세계의 충돌이다. 하나는 전통과 시스템으로 무장한 방송국, 다른 하나는 유튜브라는 공간에서 팬과 함께 성장해온 창작자 집단. 그리고 이 충돌의 한가운데 영상 하나를 지키려는 사람들의 조용한 의지가 있었다. 그날 밤 시원스튜디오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지만 채널 상단에는 단 한 줄이 걸려 있었다. 불꽃은 꺼지지 않습니다. 그 문장이 JTBC의 수많은 보도자료보다 강하게 가슴을 때렸다. 시청자들은 알 수 있었다. 지금 이 싸움은 콘텐츠의 표절 여부가 아니라 창작의 진심과 권위 사이의 문제라는 것을. 그리고 이제 우리에게 남은 질문은 단 하나였다. 도대체 불꽃이야구 안에서 무엇이 그렇게 뜨겁게 타오르고 있었던 걸까? 이제 이야기는 그 시작으로 되돌아간다. 2025년 11월 10일 밤, 월요일의 고단함을 잠시 잊고 싶은 시간. 누군가는 휴대폰을 손에 쥐고 유튜브를 켰고 누군가는 TV를 끄고 조용히 자기만의 시간을 준비하고 있었다. 바로 그때 한 알림이 떴다. 불꽃이야구 28화가 업로드되었다는 소식이었다. 몇 초 만에 시청자들이 몰려들었다. 댓글창은 순식간에 움직였고 화면 속 선수들의 말 한마디에 환호와 웃음이 뒤섞였다. 영상은 시작부터 몰입감이 넘쳤다. 이전보다 한층 강화된 연출, 예상을 깨는 전개, 그리고 마지막에 등장한 새로운 협찬 제품까지.
콘텐츠는 점점 진화하고 있었다. 사람들은 이야기했다. 이제는 그냥 야구 콘텐츠가 아니라 하나의 서사다. 하지만 그 평온은 단 하루도 가지 않았다. 11일 새벽, 일부 시청자들의 알림창에 뜻밖의 메시지가 떴다. 해당 영상이 비공개 처리되었다는 것이었다. 댓글은 더 이상 보이지 않았고 링크는 열리지 않았다. 누군가는 오류라고 생각했고 누군가는 시스템 점검이라고 여겼다. 그러나 이내 한 언론사의 단독 보도가 상황을 바꿨다. JTBC가 불꽃이 야구의 형식이 자사 예능 프로그램 최강 야구의 콘셉트를 침해했다며 법적 조치를 시작했다는 내용이었다. 갑작스러운 뉴스는 마치 불에 기름을 부은 듯한 반응을 불러일으켰다. 커뮤니티는 들끓었다. 그동안 조용히 지켜봐온 팬들, 혹은 한 번이라도 이 콘텐츠를 본 적 있는 사람들 모두가 말문을 열었다. 이건 너무하다. 또 막는다. 왜 대형 방송사는 독립 창작자에게 이렇게 가혹한가? 그 비판은 단순한 감정이 아니었다. 이미 그동안 쌓인 경험들이 있었다. 과거에도 유사한 사건이 있었고 그때마다 JTBC는 법적인 언어로 상황을 덮으려 했다. 그러나 이번만큼은 달랐다. 시청자들은 이미 시원 스튜디오와 정서적으로 연결되어 있었고 그들이 느끼는 분노는 단순한 영상 하나의 삭제를 넘어서고 있었다. 그리고 시원 스튜디오는 기다리지 않았다. 영상이 삭제된 바로 다음날 오후, 공식 채널에 같은 영상이 새로운 링크로 다시 올라왔다. 편집 하나 달라지지 않은 상태로 같은 내용, 같은 음악, 같은 감정선이었다. 그것은 도전도 아니었고 반항도 아니었다. 그저 말없이 전하는 태도였다. 우리는 물러서지 않는다. 그 태도는 팬들에게 곧장 전달되었고 영상은 업로드 6시간 만에 200만 뷰를 돌파했다. 실시간 인기 동영상 순위는 급상승했고 커뮤니티에는 다시 환호가 터졌다. 그 순간부터 싸움은 단순한 법적 공방이 아니게 되었다. 누가 더 많은 변호사를 썼느냐, 누가 더 복잡한 조항을 제시했느냐가 아니라 누가 더 진심이었느냐에 대한 싸움으로 바뀌었다. JTBC는 형식이 유사하다고 주장했지만 팬들은 완전히 다르다고 말했다. 감정의 결이 다르다. 최강 야구는 방송이고 불꽃이 야구는 사람이다. 누군가 댓글로 남긴 이 한 문장은 수많은 공감을 받으며 가장 위에 고정되었다. 이 사태의 중심에는 한 가지 중요한 날짜가 있다. 11월 10일, 바로 그날은 두 회사가 법원에서 가처분 신청 관련 조정을 진행하는 날이었다. 법정 안에서는 차가운 공기만 흐르고 있었고 법정 밖에서는 영상 하나가 수백만의 마음을 움직이고 있었다. 조정은 결국 결렬되었다. JTBC는 입장을 바꾸지 않았다. 불꽃이 야구는 자사 포맷을 침해했다는 주장. 반면 시원 스튜디오는 한마디 코멘트도 남기지 않았다. 다만 그들의 침묵 속에는 이상하리만치 단단한 자신감이 있었다. 팬들은 이미 알고 있었다. 결과는 법이 아니라 사람들의 선택으로 만들어지고 있다는 것을.
그리고 그 선택은 놀라운 방식으로 드러났다. 불꽃이야구 28화에는 새로운 협찬 제품이 등장했는데 생수 브랜드 릴리프였다. 영상 공개 후 3시간 만에 전량 품절. 온라인 쇼핑몰 서버는 일시적으로 마비되었고 브랜드 공식 계정은 긴급 공지를 올렸다. 이 현상은 우연이 아니었다. 이전에도 브리즈케어와의 협업 제품 500개가 하루 만에 완판되었고 한 화장품 브랜드는 불꽃이 야구에 노출된 다음 날 매출이 270% 증가했다고 밝혔다. 단순한 노출이 아니라 진짜 연결이 일어나는 콘텐츠, 광고가 아니라 이야기의 일부로 녹아든 장면. 그것이 바로 시원스튜디오의 방식이었다. 이쯤 되자 JTBC 내부에서도 균열이 생기기 시작했다. 한 익명의 관계자는 언론에 말했다. 이건 저작권 문제가 아니다. 더 깊은 사정이 있다. 그리고 이 발언은 마치 빗장을 열 듯 또 다른 증언을 이끌어냈다. 한 기자가 JTBC 인근 카페에서 만난 남성은 마스크를 쓴 채 조용히 말했다. 내부에서도 알고 있어요. 이번 소송은 형식의 문제가 아니라 불꽃이 야구의 영향력이 예상을 넘어서자 불안해진 거죠. 처음엔 그냥 유튜브 콘텐츠라고 생각했는데 이젠 광고주들이 JTBC를 떠나 시원스튜디오 쪽으로 넘어가고 있어요. 내부에서는 그걸 브랜드 침식이라고 불러요. 그 말은 충격이었다. 이 소송은 결국 콘텐츠 유사성의 문제가 아니라 전통 방송사의 존재감에 대한 위기 반응이라는 것. 실제로 JTBC의 최강 야구는 시청률이 1% 이하로 떨어지고 있었고 반면 불꽃이 야구는 광고 수익만으로 제작비를 넘는 성과를 내고 있었다. 그리고 이 차이는 단순한 숫자의 싸움이 아니었다. JTBC가 형식을 지키려 했다면 시원스튜디오는 감정을 지켜왔다. 그리고 사람들은 그 감정에 반응했다. 유튜브 영상 아래에는 이런 댓글이 달렸다. 우리는 시청률이 아니라 진심을 선택했다. 가장 강력한 장면은 그날 새벽 시원스튜디오 편집실에서 나왔다. 내부의 한 제작진은 컴퓨터 앞에 앉아 영상의 마지막 장면을 편집하며 중얼거렸다. 이건 방송이 아니라 우리의 증언이에요. 주변은 어둡고 조용했고 그 말은 혼잣말이었지만 화면 너머의 모든 이들에게 들리는 듯했다. 그는 화면에 자막을 하나 추가했다. 불꽃은 아직 꺼지지 않았습니다. 그 자막은 예고편의 마지막을 장식했고 단 12시간 만에 300만 조회수를 넘겼다. 그리고 JTBC는 다시 침묵했다. 보도자료도 공식 입장도 없었다. 하지만 그 내부에서는 또 다른 파문이 일어나고 있었다. 몇몇 PD들은 사표를 제출했고 일부는 이런 방식의 대응에 동의할 수 없다며 퇴사를 결심했다. 내부 회의록 일부가 외부로 흘러나왔고 그 안에는 이런 문장이 남아있었다. 우리가 진 건 시청률이 아니라 마음이다. 사람들은 더 이상 TV 앞에 앉지 않아. 그들은 진심을 원해. 그 말은 조용하지만 깊었다. 이 싸움은 누가 옳고 그른가의 문제가 아니라 누가 사람들과 연결되어 있는가의 싸움이었다. 누가 감정의 무게를 이해하고 누가 그 진심을 끝까지 지켜낼 수 있는가. 그리고 그 정답은 이미 영상 속에 있었다.
이 사건은 끝나지 않은 뉴스다. 법원은 이미 결정문에서 불꽃이 야구가 독창적 감정선과 형식으로 새로운 창작물로 인정받을 수 있다고 명시했고, JTBC의 임시조치 신청은 기각되었다. 그러나 진짜 결말은 법정이 아니라 사람들 마음속에서 만들어지고 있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수많은 댓글이 달리고 있고, 불꽃이 야구의 다음 예고편은 조회수 500만을 향해 달려가고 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 이야기를 지켜본 사람들은 이제 알고 있다. 콘텐츠란 단순히 영상이 아니라 믿음이자 연결이며 시대를 비추는 거울이라는 것을. 한 방송국은 권위를 지키려 했고, 한 스튜디오는 감정을 지키려 했다. 둘 사이의 차이는 숫자나 형식이 아닌 태도의 문제였다. 시원 스튜디오는 단 한 번도 직접적으로 싸움을 언급하지 않았다. 그들은 그저 계속해서 다음 회를 올리고 다음 이야기를 예고했을 뿐이다. 말 대신 영상으로, 설명 대신 공감으로 사람들과 소통해왔다. 그 진심은 광고보다 강했고 판결보다 깊었다. 누군가는 그것을 유튜브 콘텐츠라고 부르겠지만 어떤 이들에게는 그것이 일상이고 희망이고 시대의 언어였다. 2025년 11월 20일 밤 JTBC 본사 앞에서 조용한 모임이 열렸다. 피켓을 든 사람들은 많지 않았지만 그 목소리는 결코 작지 않았다. 창작을 존중하라. 진심은 고소할 수 없다. 그 문장은 종이 위에 있었지만 동시에 수많은 사람들의 가슴 속에도 새겨져 있었다. 방송이라는 단어가 더 이상 전파를 의미하지 않는 시대. 누가 더 많은 카메라를 가졌느냐보다 누가 더 많은 마음을 움직이느냐가 중요한 시대. 그 흐름의 중심에는 시원 스튜디오가 있었고 그들을 지켜본 사람들의 선택이 있었다. JTBC는 결국 새로운 프로젝트를 준비 중이라는 소문이 돌고 있다. 제목은 리스타트. 아이러니하게도 그 시작은 불꽃이 야구가 만들어낸 균열에서 비롯되었다. 그리고 그 균열은 단순한 분열이 아니라 오래된 벽을 허무는 새로운 시작이었다. 미디어 환경은 변하고 있고 시청자는 더 이상 수동적이지 않다. 그들은 선택하고 지지하고 함께 만들어간다. 콘텐츠는 더 이상 소유의 대상이 아니라 공유의 경험이 되었다. 우리는 모두 질문 하나를 남긴 채 이 이야기를 마주하고 있다. 앞으로 우리가 지켜야 할 것은 무엇인가? 형식인가? 진심인가? 이제 선택은 시청자의 몫이다. 지금까지 트로트 뉴스 789였다. 끝까지 함께해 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리며 이 이야기가 누군가의 마음에 작은 불씨로 남기를 바란다. 그리고 그 불꽃이 꺼지지 않기를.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채널 좋아요, 공유, 구독을 눌러 다음 콘텐츠를 놓치지 마세요. 영상의 내용은 여러 출처에서 수집되었으며 참고용입니다. 항상 정보의 정확성을 확인하기 위해 노력하지만 의도치 않은 오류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유튜브는 의도적으로 허위 정보를 유포하지 않으며 유튜브 커뮤니티 가이드 및 잘못된 정보 정책을 준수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부정확한 내용을 발견하시면 댓글을 남기시거나 문의해 주시면 신속하게 수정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